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써치홈입니다. 오늘은 부평구 십정동에 위치한 경선 오피스텔에 왔는데요. 제가 서 있는 곳은 현관이고요. 정면에 보이는 곳이 바로 원룸입니다. 어, 여기는 지금 칠 층인데 높은 위치여서 일단 전망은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역이랑 엄청 가까워가지고 삼 분도 안 걸리고 한 이 분? 삼 분? 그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자, 이제 천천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바로 오른쪽에 냉장고 있고요. 신발장 있고 바로 옷장 있고요. 냉장고를 열면은 냉장고가 새거 같아요. 되게 깔끔하고 새거인 티가 팍팍 납니다. 그리고 도배 벽지 이렇게 옷장이고 옷장 내부, 그 다음에 여기 에어컨 있고요. 티비, 인터넷, 셋탑 다 있습니다. 커튼으로도 가려져 있어서 사생활 보호에는 괜찮을 것 같고요. 칠 층에서 본 전망. 아, 빵 뚫리네요. 빵 뚫려. 그리고 여기 오른쪽은 베란다 같은 거고 왼쪽은 화장실이에요. 오른쪽부터 보겠습니다. 보일러실이네요. 보일러실 창고로 쓰실 수 있고요. 이거 안에 있는 물건들 다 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화장실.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화장실 물 내려볼게요. 그 다음에 세면대 수압, 그리고 이쪽이 부엌입니다. 여기 밑에 세탁기 있고요. 여기 보시면 밑에 이제 서랍, 싱크대 서랍 있고, 싱크대도 새 거인 것 같아요. 깔끔해요. 깨끗해, 깨끗해. 새 건데.
음, 수압 잘 나오죠? 지금 집이 비어 있어가지고 전 세입자분이 그래도 깔끔하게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랑 엄청 가까운 게 큰 장점이에요. 진짜 출퇴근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집도 뭐 이 정도 원룸이면 괜찮고 일단 저렴하니까 고민하지 말고 많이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기다리고 있으니까 연락주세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